예, 반갑습니다. 로또 1021회 예상 번호를 추천을 내가 했는데 한번 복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21회. 자, 오늘 추첨했죠. 21회. 제가 추천했던 번호가 총 19개였습니다. 19개였는데 12번, 27번, 29번, 41번. 이 4개는 일단은 제외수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 4개는 일단 제외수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 4개 중에서 12, 27, 29, 41 이 4개 중에서 한 수만 가지고 가라고 내가 말씀을 드렸는데 12번하고 29번 두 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예상번호에서 12번, 12번도 이월수요, 29번도 이월수. 그래서 12, 27, 17, 24, 29 이렇게 해서 4개가 출연이 됐습니다. 매주 내가 돈을 5,000원씩 투자를 해가지고 이렇게 자동을 뽑아보는데, 이렇게 자동을 딱 뽑아봤는데, 이번에 자동 5,000원짜리에서 번호 15번 그리고 17번 딸랑 두 개 나왔습니다. 이 많은 번호 중에서 15, 17. 아, 참 이런 경우도 참 희한하죠. 번호가 어찌 많은 중에서 딸랑 두 개만 나오나. 제가 이 번호들 중에서 하나만 선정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나머지에서 번호를 또 하나 정도, 두 개 정도 이렇게 보려 했는데, 그러니까 안 나오도 너무 안 나왔죠. 15, 17 두 개 너무 안 나왔어요. 자, 일단 복기를 보면은, 자, 지난주에 45번 나왔습니다. 그런데 주변의 수, 이 주변의 수에서는 나오진 않고 45가 그대로 2월이 됐네요. 45가 그대로 2월이 되고, 그 다음에 맥을 잡았던 번호 4번, 맥을 잡았던 4번이 이 주변의 수에서 하나도 안 나왔어요. 그러면 다음 주에 한 번 더 이 4번의 주변의 수를 한 번 더 분석을 해 봐야 되겠죠. 네. 그리고 지난주에 보너스 번호 6번, 보너스 번호 6번이었죠. 주변의 수에서 출연이 안 됐습니다. 그러면은 4번과 6번 다음 주에 한 번 더, 그러니까 22회 때 한 번 더 이 부분을 분석이, 4번 주변의 수와 6번의 주변의 수 한번 분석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12번, 지난주 당첨번호 12번 주변의 수에서 15번이 나오고 그리고 12번이 그대로 이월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맥을 잡았던 17번을 맥을 잡았었죠. 17번이 나오고 그리고 주변의 수에서 16번이 보너스 번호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19번을 또 맥을 잡았었죠. 주변의 수에서 16번이 보너스 번호고 21번을 또 맥을 잡았던 번호였죠. 주변의 수에서 24번, 23번을 맥을 잡았는데 주변의 수에서 24번, 25번을 맥을 잡았는데 주변의 수에서 24. 그리고 27번이 지난주에 당첨번호였죠. 지난주에 당첨번호였는데 주변의 수에서 24번. 그러니까 24번이 왜 이번에 이렇게 많이 걸려들었냐면은 21번도 걸리들고 23번 주변의 수 걸리들고 25번의 주변의 수도 걸리들고 27번의 주변의 수에도 걸려들어서 이 부분이 24가 강력하게 공중으로 붕 떠서 이게 아마 나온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29번, 29번 주변의 수에서는 안 나왔습니다. 이 주변의 수에서는. 그리고 29번이 그대로 이월이 됐고요. 그 다음에 34번을 맥을 잡았는데 이 주변의 수에서 안 나왔습니다. 그러면 다음 22회 때 한 번 더 분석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38번 주변의 수에서 역시 나오지 않았으니까 38번도 역시 이제 22회 때 한 번 더 분석을 해봐야 될 거고요. 그리고 41번 역시 주변의 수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45번 주변의 수에서 안 나오고 그것이 45번이 그대로 이월이 되고요. 자, 이 번호가, 자, 이번에 당첨 번호가 지난주에 1020회 때, 1020회 때는 번호가 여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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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6개가, 요렇게 6개가 요렇게 나왔습니다. 그런 나왔는데 요번에는 아래쪽에 15, 17, 22, 12, 29, 45 그리고 위에 24번 이렇게 번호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 이제 그러면은 분석을, 자, 참 문제가 심각하죠. 7번, 8번, 9번. 7번, 8번. 계속해서 지금 나올 때가 됐는데도 지금 이 부분이 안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도 역시 이 번호는 만큼은 절대 빼면 안 되겠죠. 반드시 이쪽 번호 7번이나 9번, 7번이나 9번 이 두 개 중에서 반드시 하나는 갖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이 두 개 중에서. 자, 9번, 6번의 주변의 수, 6번의 주변의 수, 12번의 주변의 수, 6번의 주변의 수, 12번의 주변의 수, 1순위, 1순위 번호. 그리고 7번, 4번의 주변의 수, 6번의 주변의 수가 7번이죠. 7번. 1순위, 2순위, 1순위, 9번을 1순위, 7번을 2순위, 이렇게 보면 돼요. 그리고 5번은 3순위, 1, 2, 3. 아니면은 7번을 1순위, 9번은 2순위, 5번은 3순위, 3번은 4순위. 자, 3번이 45번의 주변의 수이고 6번의 주변의 수이고 4번의 주변의 수입니다. 45번의 주변의 수고 4번의 주변의 수, 6번의 주변의 수. 그러면 3번이 참 이 문제가 되겠죠, 이 번호가. 그러면은 다시 정리를 합시다. 일단은 9번을 1순위, 7번과 9번을 7번 또는 9번을 1순위로 봅시다. 이거를 1순위로 보든 요거를 1순위 보든 두 개 중에 하나를 1순위로 보고 그 다음 3번은 2순위로 봅시다. 3번이나 7번이나 9번. 그러면 5번은 자연적으로 3순위가 되겠죠. 자, 이 두 개 중에서 한 두 개를 1순위로 보고 3, 2순위, 3순위 이렇게 보면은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자, 12번, 15번. 자, 요렇게 나오면은, 이렇게 나란히 나오면은 이울 가능성이 있다 그랬죠. 이렇게 나오면 이울 가능성이 있습니다. 12번은 이울이 됐으니까 15번이 이울이 될 수가 있겠죠. 12번은 이번에 이울 됐으니까 15번을 이울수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주변의 수에서, 또 한번 분석을 해 보시고요. 그리고 16번의 주변의 수, 16번, 17번, 16번, 17번 이 두 개 중에서 하나, 17번이든 16번이든 두 개 중에서 하나를 2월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6번을 2월, 이거는 이미 보너스 번호죠. 예, 보너스 번호니까 16번을 2월로 보든가 17번을 2월로 보든가, 여기서 15번을 2월로 보든가, 12번은 이미 2월이 됐으니까 15, 16, 17, 15, 16, 17 이 세 번호 중에서 하나는 2월을, 이 중에 세 개 중에서 한 개를 2월로 보면은 될 것 같아요. 자, 24번이 나왔습니다. 자, 주변의 수, 예, 주변의 수 어떤 것이 유력한지. 21번이 조금 유력한 번호가 되겠죠. 자, 이 구간이 3주 동안 안 났습니다. 이 구간이 3주 동안 안 나왔으니까 21번이 좀 유력한 번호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29번의 주변의 수. 자, 29번은 2월이 된 번호입니다. 2월이 된 번호니까, 이 구간이 6주네요. 6주입니다. 이 구간이. 그러면 31번, 32번, 33번 이 세 개가 다 유력한 번호입니다. 왜 유력하냐, 세 개가. 34번의 이 주변의 수, 이 주변의 수 31 있죠. 29번의 주변의 수 32번이 있죠. 34번의 주변의 수 33번이 있죠. 그래서 이 세 개 중에서 어느 것이 나올지, 왜 또 가장 중요한 번호, 이 세 개가, 이 세 개가 가장 중요한 번호라 이 말이죠. 한번 분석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35번, 35번, 37번, 35번, 37번, 40번, 요렇게 번호 이 중에서 한번 35, 37, 30, 40, 요렇게 한번 보시던가, 아니면 38번과 41번, 38번과 41번 이 두 수 중에서 하나를 2월로 38번이나 41번 이 두 개 중에서 하나를 예상번호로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45번의 주변의 수가 3번이죠. 45번의 주변의 수가 3번 유력하고, 44번도 좀 유력한 번호죠. 44번, 45번의 주변의 수 44, 41번의 주변의 수 44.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44번, 35번, 37번, 40번, 44번. 아니면은 이것이 4개를 다 제껴놓고, 이 제껴놓으면은 38이나 41 중에서 하나를, 이 두 개 중에서 하나를 보시면 됩니다. 아니, 이 두 개 중에서 하나를 생각 안 하신다면 여기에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아무튼 자동 분석 때 조금 더 한번 분석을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혹시 구독 안 눌리신 분 있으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